이십칠 일 교육부가 발표한 유보통합 실행계획안에 대해 여러 단체 비판이 매우 거센 것과 반대로 실제 현장의 반응은 굉장히 차갑습니다. 왜냐하면 교육부의 실행계획안에 구체적 내용이 담겨있지 않기 때문이죠. 또 원래 계획안이 작년에 발표될 예정이었는데 올해 발표되면서 그동안 바뀐 현장의 상황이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정부에 대한 불신이 커져서 현장의 반응이 차갑습니다. 예를 들어 교사들이 가장 관심을 두는 것은 처우 개선인데 여기에 대해 사립유치원 교사와 보육교사의 처우 개선비를 단계적으로 인상한다는 말이 전부입니다. 언제 얼만큼 인상하겠다는 구체적 내용이 없는 거죠. 단계적이라는 말 자체가 기약할 수 없는 말이어서 현장 교사들은 사실상 정부의 의지가 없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거기다가 실태 조사도 없이 발표된 계획이어서 더 실효성이 없는데요. 왜냐하면 보육교사의 경우 지자체마다 받는 수당이나 처우 개선비가 제각각인데 그러한 상황이 전혀 반영되지 않기 때문이죠. 또 통합교원 양성의 경우 현장에서는 이미 상당수의 보육교사가 유아교육과에 들어가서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유보통합이 제기된 지 벌써 이 년이나 된 상태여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상당수의 보육교사가 유아교육과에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계획안은 특별교원 양성과정이나 대학 신편입학을 통해 통합교사 자격을 취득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미 유아교육과에 들어간 보육교사 수가 상당해서 특별교원 양성과정을 통해 교사 자격을 취득한다는 것은 형평성에 어긋납니다. 즉 작년과 달라진 상황을 반영하지 않아서 고려할 필요가 없는 과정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정부가 차일피일 미루면서 느리게 움직이는 것과 반대로 현장 교사들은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여서 매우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장 상황을 전혀 반영하지 않으니까 정부는 철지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구체적 내용도 없고 실태 조사도 없이 철지난 얘기를 하니까 유보통합 실행계획안에 대한 현장의 반응이 차갑습니다. 이런 현장 반응과 다르게 실제 업무를 추진해야 할 교육청은 애가 타고 있습니다. 계획안에는 시도교육청이 지자체에 협력하여 지역의 교육과 보육의 질을 향상한다고 명시했는데 정작 교육청은 교육부로부터 세부 예산과 인력 배분 계획을 전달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지자체에서 교육청으로 이관될 인력 규모와 업무 범위의 최종적인 가이드라인이 나와야 교육청이 시청이나 구청과 협의할 수 있는데 교육부가 아직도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업무의 이관 범위와 인력 배분, 예산 배분 규모가 정해지려면 법부터 개정되어야 하는데 법 개정 자체가 요원하니까 교육부가 아무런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교육부가 올 하반기까지 관련 법 개정을 완수하고 영유아 보육 업무의 이관을 확정하겠다고 밝혔지만 지금처럼 여소야대 국면에서는 거의 가능성이 없습니다. 정부는 애초에 총선에서 여당이 승리하여 다수당이 되어 국회를 장악하면 쉽게 법을 개정한 다음 유보통합을 일사천리로 밀어붙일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당이 총선에서 참패하면서 지금은 모든 게 어그러진 상태인 거죠. 일단 예산과 관련해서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부터 개정되어야 하는데 거대 야당의 민주당이 추가 재정 없는 유보통합을 반대하는 상황이어서 가능성이 없습니다. 결국 유보통합의 실무를 담당할 교육청은 인력도 예산도 모르는 상황에서 유보통합 실행계획안이 발표되면서 매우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취임 십 주년 기자회견에서 예산과 인력, 공간이 교육청으로 완벽하게 이관되지 않으면 내년부터 교육청과 어린이집 간의 치열한 갈등이 벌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에 따르면 서울시에서 영유아 보육 업무를 담당하는 구청 인력은 사백 명, 시청 인력은 삼십일 명으로 총 사백삼십일 명입니다. 반면에 현재 교육청에서 해당 업무를 담당하는 인력은 유보통합 추진단 인력 열두 명뿐입니다. 기존 업무를 담당하던 사백삼십일 명이 교육청으로 배분되어야 현재의 행정 업무에 타격을 입지 않는데 여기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없는 거죠. 게다가 이관될 업무의 범위도 정해지지 않아서 교육청이 시청, 구청과 협의할 수 없습니다. 이를테면 육아종합지원센터, 장난감 놀이터, 키즈카페와 같이 구청에서 담당하고 있는 업무를 교육청에 넘길 것인지도 확정이 안 돼 있어서 협의할 수 없는 거죠. 결론적으로 교육부가 이십칠 일에 발표한 유보통합 실행계획안은 현장 상황을 반영하지 않은 채 철지난 얘기를 나열하는 수준의 계획안일 뿐입니다. 현장은 하루가 다르게 눈코 뜰 수 없이 바쁘게 돌아가는데 정부는 딴 세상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일 년 새 어린이집 삼천 개가 폐원하고 사범대에 대한 선호도가 떨어져서 유아교육과 신입생 모집이 심각한데도 이런 상황을 전혀 반영하지 않고 작년 계획안을 발표하니 정말 개탄스러울 따름입니다. 교육부는 현실을 반영하지 않으면서 단어를 나열하는 수준의 허무맹랑한 계획안을 발표할 것이 아니라 당장 실태조사부터 시행해서 현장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이러한 실태조사에 근거하여 교육부는 현실성 있는 계획안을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합니다.